와, 너무너무 아름다우신 분들의 정말 멋진 공연이에요. 정말 대단합니다. 샤인 분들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저희 어, Life's Good Studio에 예쁜 루돌프 세 분이 왔어요.
네. 그쵸. 루돌프 같은 그런 느낌에 너무 귀엽고.
아, 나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아, 킹콩 씨 입 찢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자, 먼저 각자 멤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저는
어?
어, 어떻게.
네.
샤인, 샤인에서 첼로, 전자첼로 맡고 있는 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진희 씨.
네, 반갑습니다. 전자 바이올린을 맡고 있는 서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키보드를 하고 있는 레베카입니다.
네.
네.
근데 전자현악 트리오라고 하셨는데 전자현악은 어떤 건가요?
네, 너무 쉬운데요. 사실은 전자 현악 트리오라고 하면 제가 좀 안 맞고요.
네.
저는 건반이니까.
네.
<laughs> 근데 우리나라에 이제 전자현악이라는 말로 이 장르가 그렇게 자리를 잡아서 그냥 그렇게 불리지고 있는데, 클래식 트리오가 그냥 쉽게 말해서 전자악기로만 바뀐 거예요.
음. 네. 네.
네.
음, 뭐 전자악기 하면 뭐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통기타와 뭐 일렉기타 차이 뭐 요 정도로 생각하면 되는
음.
네.
건가요? 어, 간단하고 굉장히 쉬운데 음악이 굉장히 또 경쾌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세 분은 어떻게 만나게 되셨나요?
저는 원래 이전 오래전부터 클래식을 전공하고 클래식 음악을 같이 하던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좀 대중들하고 더 가까이서 호흡하고 재밌게 하는 음악이 없을까 하다 보니까 시작하게
네.
아, 저는 이제 클래식이 이렇게 재미있고 쉽게 받아들일 수 있구나라는 거를 이 세 분을 보고 확 느낀 게,
됐어요.
그렇죠.
아유, 음악을 할 때 약간 막, 아, 이러시 하시다가 갑자기 말씀 딱 하시니까 거의 저는 인형의 씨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저는 클래식을 하고 있어요. 너무 다소곳하세요.
그렇죠. 근데 지금 저도 아까 이 공연을 보면서 느꼈던 것을 우리 채팅창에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악기 무겁지 않나요? 특히 키보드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이거 무겁지 않은가요?
음.
무거워요.
<laughs> 얼마나 무거우시면 힘을 쭉 빼시고 무거워요. 저 잠깐만 들어봐도 될까요?
네, 한번 들어보세요.
어, 어머!
오.
여자가 어깨에 매기에는 어, 굉장히 무겁네요.
아니, 아이를 하나 안고 다니는 거 정도 될 건데.
몸, 그쵸. 몸도 굉장히 여리여리하신데 어, 무거우시겠습니다.
네.
항상 이 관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않아도 요즘 무릎 관절이.
그쵸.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자, 지금 굉장히 멋진 음악을 보여주신 만큼 앞으로의 활동도 좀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어떤 활동 계획 가지고 계신가요?
네, 뭐 예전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공연을 굉장히 쉬지 않고 열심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올해 저희 특히 샤인 일 집 앨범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아까 들려드렸던 음악도 저희 일 집 앨범에 있던 곡이고요.
네. 네.
근데 이제 내년에는 이 집도 바로 나와야죠.
음. <laughs> 그죠?
네.
바로바로 이거 쉬지 않고 나와야지 또 대중들이 계속 기억을 해주시는 만큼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오늘 크리스마스잖아요. 이렇게 예쁜 세 분은 과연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실지도 궁금하셨죠, 킹콩 씨?
네, 저는 일단 궁금한 게 좀 남자친구분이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것도 궁금하고요. 뭐 나름대로 계획 세우신 거, 그리고 뭐 신년 계획 이런 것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신비주의라서 사생활을. 네.
<laughs> 꽁꽁 싸드셨군요.
네, 저희가 워낙 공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은 공연 생활 시작하면서부터 크리스마스 뭐 이런 거 별로 누려보지 못하고 항상 스케줄로 <laughs> 네.
네. 네. 저희 매니저분들 계신데 굉장히 원망스러운 말투로. <laughs> 네. 그래서 세 분은 오늘도 그럼 같이 크리스마스를 보내시겠네요.
네, 같이 공연을 하면서.
거짓말 같이 들리지 왜?
<laughs> 그러면은 오늘 뭐 특별하게 뭐 많은 계획들이 없으시다면 오늘 저희 파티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마지막에 저희와 함께 음식도 나누시고 가시면 참 좋겠어요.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멋진 공연 잘 봤습니다.
단 거 좀 드셔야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샤인이었습니다.
네.
아, 빨리 와요. 어우, 남자들은 다 똑같아. 그쵸?
아, 여기 왜 이렇게 더워? 귀가 훅 날아올랐는데 왜 이렇게 더워?
네, 굉장히 멋진 공연을 또 잘 봤는데 너무 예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킹콩 씨가 이렇게 즐거워하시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저, 저기 죄송한데 청심환 없어요?
<laughs> 벌렁벌렁.
어우, 신발. 어.
<laughs> 자, 근데 저희가 이 슈가 케이크는 이쪽에서 지금 데코레이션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그 사이에 크리스마스 저희 파티의 메인 요리를 아주 멋진 요리사분께서 준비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게 누군지는 아,
<laughs> 혹시
아, 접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 킹콩 씨였군요.
어, 아까 이럴 때 박수 막 주시기로 하셨었는데?
<laughs> 아! 오늘 우리 킹콩 씨가, 푸드킹콩 씨가 직접 요리를 해주실 건데 어떤 요리 해주실 거예요?
네, 오늘은요 소스에 달콤한 초콜릿이 들어갑니다.
와,
상상이 가십니까? <laughs> 거기에 닭이 풍성하게 무르익는.
크리스마스니까요. 달콤하게. 네. 닭이요?
네, 그때 끝에 반전도 있어요. 반전은 뭔지 지금 가르쳐주면 안 되고,
근데 달콤한 거와 닭 이렇게만 해도 뭔가 매치가 안 되는 느낌이 드는데 굉장히 스페셜한 음식인가 봐요.
원래 사람들이 우리들도 매치가 과연 될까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잘 되잖아요.
<laughs> 저희 매치 잘 되나요, 시청자 여러분? 네, 궁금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이 음식 이름 혹시 있나요?
이 음식 이름은요, 사실 뭐 제가 음식에 딱히 이름은 잘 안 지어요. 왜냐면 그때그때 필에 따라서 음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굳이 붙이자면 어, 초콜릿 소스를 곁들인 어, 치킨 오븐 구이 정도?
네. 네.
네. 근데 여기 이제 재밌는 제목을 좀 이렇게 붙였을 때는요, 음,
어. 저는요, 치킨 이런 말보다 꼬꼬 이런 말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꼬꼬는 사랑을 품고
네. 와!
멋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희가 꼬꼬는 사랑을 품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부터 소개를 해주시죠.
네, 재료는요, 보시면 일단 꼬꼬가 있어야 되겠죠.
꼬꼬.
네, 그리고 초콜릿. 초콜릿은요, 어, 보통 카카오 성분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짜리 이런 걸 이제 뭐 제과점이나 이런 데서 구입하셔도 되는데, 일반 초콜릿을 사용하시되 너무 다니까 대신에 여기는 설탕이 안 들어가는 방향으로 그렇게 쓰시면 돼요.
네. 음.
되게 쉽죠?
네. 네.
그리고 보시면 케찹, 우스터 소스, 간장이 약간 들어가요.
우스타 소스, 간장. 어, 얘는 정말 비슷하게 생겼네요. 네.
네, 이따 제가 문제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다진 마늘, 생크림, 그리고, 어, 구운 소금입니다.
다진 마늘. 어, 구운 소금.
네.
네.
그리고 이제 월계수잎이라든지 파슬리 가루, 그러니까 요런 향신료는 기본적인 걸 쓰셔도 되는데 자기 취향입니다.
월계수잎. 음.
네.
음.
여기 보시면 또 통후추.
통후추.
요거는 이제 나머지는 이제 데코레이션용 간단한 뭐 쓰다 남은 어떤 그런 파프리카라든지 이런 거 좀 다져서.
네. 이 풀은 이름이 뭐예요?
요거요.
네.
요거는, 어, 애플민트라는 그런 허브인데, 이런 허브를 안 사용하셔더라도요.
아, 네.
예를 들어서 뭐 집에 좀 실파가 좀 남았다.
음.
실파 쫑쫑 쓸어가지고 여기다 살짝 뿌려서도 상관없어요.
아, 정말 자기 취향에 맞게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재료는 이렇게 다 준비가 됐어요.
그럼요.
그럼 어떻게 만들면 되죠?
네. 아, 어떻게 만들면 되냐면요. 자, 일단, 어, 제가 연장을 좀 챙기겠습니다. 연장을.
어, 연장.
네.
아.
아.
와, 무슨 전쟁에 나가는 장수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저 이거 연장 짜는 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저 닭 성대모사 할 줄 알아요. 들려드릴까요?
음, 네. 큐!
<laughs> 똑같죠?
다시 한 번. 네, 다시 한 번.
<laughs> 이거예요. <laughs> 이거였어요, 비밀은. 네.
아유, 저는 진짜, 진짜 하는 줄 알고.
이거 한번 해보려고 준비까지 해오고. <laughs>
그러니까요. 저거 사느냐고 새벽에 얼마나 돌아다녔는지. 자, 일단 팬을 달구고 있죠.
그쵸. 팬을 먼저 달궈요.
네, 팬을 적당히 달군 상태에서, 어, 준비를 살짝 해주시고요.
네. 음. 네.
그 전에 닭을, 닭을, 이거 닭 삶는 게 굉장히 쉬워요.
음. 음.
물, 물에다가 닭을 넣으신 다음에 요 보시면은 통후추 있죠.
음. 통후추. 네.
통후추를 한 움큼, 한 움큼이면은 예를 들어 밥 먹는 숟가락 정도로 하나 정도?
네.
요만큼 넣어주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네, 월계수잎, 월계수잎 한 다섯 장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어, 네.
그런 상태에서 지금 들어간 게 별로 없잖아요.
다섯 장 정도? 그쵸?
이 상태에서 그대로 물속에 퐁당해서 끓이시면 되는데, 얘를 삶, 어, 익히는 과정에서 아, 센 불에, 센 불에 한 삼십 분 정도만 너무 푹 익지 않게 그렇게 익혀주신 게 바로 시간 관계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퐁당. 음. 그쵸? 만들어놨습니다.
아.
네.
오, 세상 좋아져 본 거. <laughs>
어, 근데 후추랑 월계수잎이 들어가서 그런지 닭의 냄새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닭의 냄새가 안 날 뿐더러 크리스마스 명절 그 파티 음식 같은 그런 향도 쫙 뿜어주죠.
네. 그쵸.
네.
아, 이게 그럼 닭 말고 다른 걸로도 가능해요? 뭐 오리나 칠면조나.
오리나 뭐 칠면조 다 가능한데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구하기 쉬운 게 닭이잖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닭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루돌프도 상관없어요.
지금 닭을 <laughs> 루돌프를 잡아서.
루돌프. 네. 네. 아, 근데 루돌프가 아까 그 세 분처럼 그렇게 이쁜 줄 알았으면 사슴 농장이나 할 걸 그랬어.
<laughs> 그쵸?
네, 양평에다 땅 사놓고. 네.
지금 둘른 기름은 올리브유인가요?
그렇죠. 올리브 오일인데 올리브 오일이나 이제 뭐 포도씨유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그런 오일을 쓰시는데요.
네.
어, 요 기름에다가 뭘 넣냐면 이제 보세요.
네.
자, 보시면 우스타 소스.
우스타 소스.
네, 우스타 소스 그리고 케찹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먼저 마늘을 볶겠습니다.
네.
마늘.
마늘.
네, 마늘을 싹 이렇게 넣어요.
아. 근데 저는 이 마늘 기름에 볶는 냄새가 왠지 막 요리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 너무 좋아요.
이 사람이 머릿속에 기억하는 그런 향 중에 이 마늘 향을요 굉장히 깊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마늘은 전 세계적으로 안 쓰는 나라가 없고 외국에서는 마늘이 하나의 이제 채소가 아니고 이것도 허브거든요.
어. 네. 어, 그렇군요.
네.
근데 지금 채팅창에 어떤 분께서, 저희 네티즌 분께서 킹콩님 감기 걸리셨나요? 살도 빠진 것 같아요. 라는 댓글, 글을 올려주셨는데요. 감기 걸리셨어요?
네.
어, 진짜요? 이 저리 가요.
<laughs>
<laughs> 네, 요즘 주변에 보면은요, 이 감기 걸리신 분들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감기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저 같은 경우는 감기 예방을 뭘로 하냐면요, 홍초 있죠.
네.
홍초 같은 걸 이렇게 드셔주시게 되면 몸이 알칼리화 바뀝니다.
어.
알칼리화로 바뀌게 되면 몸을 이제 약간 살균 작용을 하기 때문에 몸에 있는 안 좋은 세균들이 좀 죽어줘요.
네.
근데 어제는 제가 홍초를 못 마셨나 봐요.
아. 그쵸.
자, 이렇게 마늘을 볶고 나서요, 그 다음에 케찹을 아, 두 큰술 정도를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아쉽네요. 네. 케찹.
네.
닭.
이렇게 딱 볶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우스터 소스, 우스터 소스.
네. 우스타 소스. 자, 이거 만드시면서 닭은 오븐에 먼저 넣어볼까요?
그럴까요?
네.
네.
제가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되죠?
네네네.
제가 이렇게 하고 있을 테니까 오븐에 넣어주세요.
네.
어, 저 왠지 잘 어울리죠?
알겠습니다. 음.
Life's good. I'm Chef.